예. 요 맛을 없애놨으니까. 여기도, 근데 여기도 똑같아요. 젖히고 단수 치는 건 가장 큰 악수. 자, 여기서도 이게 어디 둬야 될지 잘 모르실 때 이렇게 단수를 치시는데 요것도 악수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아끼셔야 돼요. 네. 참고로 여기는 두시는 거는 예, 들여다보고 있겠죠. 그냥 늘어서 두시는 겁니다. 네. 젖혀 이으면은 백이 손을 빼도 상관이 없는데 늘면은 손을 못 뺍니다. 뛰어가니까요. 그래서 젖혀서 두는 게 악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11번은 저희 좀 이제, 자, 여기서 이제 옆에서 이게 바둑 두실 때, 보실 때, 막 안타까워 죽는 시점이 있죠. 딱 내가 수가 보이는데, 하여튼 하수들은 헤매고 있을 때, 그러면 이제 그냥 가르쳐주고 싶어서 이제 근질근질한데, 네. 자, 저번 주인가 두셨던 것 중에 하나인데, 요게 이제 흙이 여기가 막혔어요. 흙이 여기저기 살려고 이제 난리를 치는 시점인데, 백이, 자, 여기서 흙이 여기 붙였습니다. 흙이. 여기서 일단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백이. 네. 은근히 만만치 않더라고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제 고수분들은 엄청 이제 간단한 수일 수도 있는데, 이 하수의 그 습성으로는 요게 수가 잘 나요. 자, 일단 수가 나는 건 어디 두셨냐면은 여기를 뒀어요. 여기. 그러면 수가 나는데. <laughs> 혹시 보이실지? 여기 젖히고요. 끊어야 되니까 맞겠죠? 요럴 때 여기서 어떻게 둬요? 여기서. 자, 아까 이게 바로 이 고급 수읽기다, 어려운 수읽기다 뭐냐면은 자기 돌을 먼저 줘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되는 거죠. <laughs> 네. 여기 저희 1단에 있는 분들 다 잘해서 여기서 이제 오, 야, 잘 두시나 그러는데 여기서 네, 항상 그냥 <laughs> 두셔. 왜냐, 여기 1단이면 우리 7급인데, 기원 7급인데, 7단의 사고방식으로는 자기 돌이 먼저 이렇게 죽는 거는 없어요. 예. 굉장히 그렇게 생각하시기가 힘들죠. 근데 대부분의 수읽기가 먼저 하나 주고 둬야지 풀리는 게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요게 터득이 되시면은 바둑이 이제 그냥 갑자기 순식간에 올라가는 거고, 요게 터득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처음으로 원점으로 돌아가서 제가 매번 드리는 말씀이 돌에 붙는 게 자충수가 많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충이죠. 어떻게 두셔야 돼? 그럼 흑은, 백은 네, 그냥 이으셔야 돼요. 네. 그러면은 여기를 두고 네, 여기를 막아서 수가 안 되죠. 자, 요거 지금 1단에 있는 분들 이제 간혹 이제 제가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다들 엄청 좌절을 하세요. 내가 정말 돌대가리인가부터 시작하셔갖고 뭐 별의별 말을 다 하셔. 저는 안 되겠습니다. <laughs> 뭐 머리는 돌입니다. 뭐 해서 이게 막 하소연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런데 신기하게 우리 1부터 10까지 단계 밟아갔을 때 신기하게 여기 바둑이 약하신 분들이 1부터 8까지 다 잘 밟아오셔. 생각보다는. 근데 마지막에 요게 안 보이는 거야. 마지막. 요 수가 안 보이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요거 하나만 요것만 넘기면 그게 다 올라가시는데 요걸 못 올라가니까 자기가 뭘 잘못 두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자기가 두는 수들이 다 내가 두는 수들이 다 바보같이 보이고 나는 너무 안 되는 것처럼 보이고 그러니까 스스로 너무 비하하시거든요. 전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 요 고비만 좀 잘 넘겨주십사 하는 부분인데 이게 저도 이제 깝깝한 게 아무리 가르쳐드려도 저거는 배운다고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드리는 말씀은 제발 천천히 좀 두셔라. 맨 마지막에. 자, 요거 3페이지 바둑은요. 요 바둑은 이제 미리 말씀드리면 저하고 구울의 선생님하고 둔 바둑이에요. 저번 주에. 근데 제가 원래 제가 둔 바둑에 좀 요거 설명을 좀 잘 안 드리는 편인데 요 바둑은 이제 구 선생님이 여기 이제 저희 7단이시잖아요. 근데 일단은 행마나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으셨고 잘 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부분적인 수는 잘 두시는데 이제 판을 넓게 보는 게 일단 이게 1급 이상이 되시려면은 판을 넓게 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 부분은 조금 부족하신 게 있는데 또 교재로 쓰기엔 딱 좋아서 제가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요 바둑을 골라왔습니다. 그래서 잘 두신 것과 잘못 두신 거를 적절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구 선생님이 두신 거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 5, 6, 7단 우리 요 레벨로 그 정도 분들은 공통된 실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걸치고 네, 이쪽으로 이제 들어갔고요. 자, 여기를 붙였습니다. 걸치죠? 붙임을 선택하셨고요.
이쪽을 제가 걸쳐가자, 네, 이렇게 굳힘을 선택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좋습니다. 근데 굳힘을 선택했을 때 이 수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수 다음 수가 어려워요. 자, 백이 내가 굳히면은 다 상대가 반대쪽으로 가죠. 그때 여기서 어떤 수를 안 두셔야 되냐? 어떤 수를 안 두셔야 되냐? 여기를 안 두셔야 돼요. 여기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굳힘을 일로 하셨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따라가시는 게 아니라 손을 빼셔야 돼요. 여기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 바둑에서 첫 번째 문제가 여기인데 손 빼고 어디 두셔야 될 것 같으세요? 여기를 안 두셔야 돼요. 네. 네. 그럼 손을 빼고 가장 두는 건 이제 상대 약한 돌을 찾으셔야 되는데 약한 돌이 여기잖아요. 여기를 가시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이쪽. 자, 그러면 이제 이쪽을 확보를 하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상대가 이쪽으로 벌리면은 이렇게 이제 변신을 하시면 되고, 상대가 살려달라고 그러면은 네, 그냥 그때는 여기를 또 두시면은 여기 두 군데 차지하는데 백이 이렇게 좁은 데 차지했으니까. 근데 여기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어쨌든 모든 굳힘이 그렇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벌렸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벌렸을 때 백흑은 또 어디를 두면 안 됩니까? 자, 여기를 뒀을 때 따라간 수 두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럼 여기에 벌렸죠? 그럼 여기를 따라간 수 두시면 안 되는 거예요. 어디 두셔야 될까요? 네. 네. 그냥 손을 빼고, 네, 다른 데 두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쪽을 두셨어요. 그러니까 약간 따라가는 거죠. 근데 요거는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대체로. 나보다 센 상대를 만나면은 가장 어려운 게 손 빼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예. 과감하게 손을 못 뺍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영향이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는 이 프로바둑에서 이제 무의식적으로 보실 때 여기를 두기는 둬요. 두긴 둡니다. 언제 두느냐. 그러니까 시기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참 나중에 다 두신 다음에 두는 건데, 기억 속에는 이거 두고 다음 이렇게 둔 것만 기억에 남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짬뽕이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시고, 일단 부분적으로는 이게 조금 잘못 두신 거고, 자, 제가 이쪽을 갔죠. 여기를 갔을 때 흑의 선택은 다양한데 여기 둘 수도 있지만 반대쪽으로 간 것도, 네, 그것도 좋은 선택이에요. 네, 그건 나쁘지 않습니다. 백이 이제 여기 저 백도 이제 딱 받지 않고 따라가지 않고요. 자, 흑이 요걸 두고, 자, 빠졌을 때, 자, 여기 이제 빠져나온 거는 좋은 수. 자, 백이 이 수가 잘못 둔 수. 왜 잘못일까요?
네. 돌이 하나가 있으면 두 칸 이상 벌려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좁혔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요수를 응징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네. 흑이 한번 여기서 어떤 식으로 응징한다는 게 이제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참고로 여기서 이제 정답은 네, 여기 지켜 쌍립이 정수인데 여기 지켜놓고 양쪽을 맛보기를 갑니다. 어디하고 어디일까요? 네. 이쪽에 들어가시는 수와 네, 여기를 공격하는 수, 이게 두 가지 맛보여야 되는 거죠. 여기 돌이 있어야지만 양쪽 맛볼 수가 있어서 이거 이제 수비를 어쨌든 정확하게 하시는 거, 이런 거 이제 고수분들이 아주 잘 하신 겁니다. 만약에 안 두면은 여기 붙이고 이을 때 막혀서 이게 다 하나로 통일돼 버리니까 흑이 나쁩니다. 자, 이거 잘 두신 수. 자, 백이 날일자로 왔는데 이 수는 좋은 수일까요? 나쁜 수일까요? 네, 나쁜 수. <laughs> 네. 자, 왜 나쁠까요? 자, 여기가 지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 흑이 둔다라고 하면 어떻게 둘까요? 나중에.
어깨 짚어요?
네, 그렇죠. 시작 어깨 짚고 백이 이제 뭔가 받으면은 한 칸 뛰어서 여기와 여기를 두는 거죠. 그래서 백은 네, 지킬 거면은 원래 지켜야 되고요. 네. 이게 그냥 괜히 폼만 잡는 건데, <clears throat> 이게 지금은 이제 잘 안 되시는데 어느 순간 이런 게 이제 안 통합니다, 백이. 그러니까 이제 허점이 사실 아는 사람들은 딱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 저하고 둔다, 뭐 위하고 둔다라면 이렇게 홀로이 딱 들어가는 게 좀 겁이 나시잖아요. 예, 그래서 못 두는 건데 사실 이런 게 대무리수입니다. 자, 여기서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쪽으로 흑이 다가간 수는 방향이 지금 맞는 거죠. 네, 따라가지 말라고 했으니까. 네, 잘 두신 수. 자, 백이 왔을 때 요게 이제 기본 마늘모 행마입니다. 요게 정답. 네, 요거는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나갔는데 이건 이제 좀 비슷합니다. 자, 백이 밀고 나갔을 때 여기와 여기 돌 두 개가 쪼개졌는데 흑이 먼저 움직여야 되는 게 어느 쪽일까요? 이제 기력이 세다는 얘기는 예, 돌이 붙었으면 다들 어느 정도 하시는데 여기서 잘 고르셔야 되죠. 뭐가 더 약하냐, 흑이. 네, 흑이 여기는 집이 있죠? 요건 집이 없죠? 그러니까 저기로 움직이셔야 돼. 자, 그 흑이 요게 어디로 움직여야 돼요? 저기로 움직여야 돼요? 여기로 움직여야 돼요? 네, 항상 중앙으로. 네, 그래서 다음에 두신 수가 네, 잘 두신 수. 자, 백이 한 칸을 뛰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빨리 들여다보는 것 자체가 네, 득이고. 일단 반대쪽을 막았습니다. 이거 살리지 않는 거 잘 둔 수. 네, 살려봤자 아무것도 아니죠? 이제 산 거는 정수.
자, 여기서 제가 어디 뒀을까요? 자, 약한 돌이 떠 있는데 먼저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네, 일단 벌려놔서 여기 들어오길 기다려야 돼. 왜 여기 들어오길 기다립니까? 양곤마로 만들려고. 그러니까 흑은 여기서 뭘 안 두셔야 되나요? 여기를 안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가장 걸려든 수는 이런 데 오시는 게 양곤마가 되게 딱 좋은 수고, 흑의 다음 수는
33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그렇게 되실 수 있는데 3, 3에 들어가면은 이제 벽이 점점 처지니까 다음에 여기를 얻어맞았을 때 수습의 난이도가 확 올라버리죠. 여기서 이제 그래서 무난하게 가장 좋은 수가, 뛰어나가는 건 두실 수는 있는데 이게 어쨌든 이제 홀로 이제 뛰니까, 그리고 여기에 백이 벌려져 있으니까 좀 가도 별거 없어요. 요 자리가 급수, 네, 잘 두신 겁니다. 네, 매우 급수. 백이 1대 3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와 끊는 거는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밀 수밖에 없고, 자, 여기를 둘 때, 자, 타고 넘어갔습니다. 자, 붙이고 백은 젖히겠죠? 여기서 이제 끊는 수가 이제 기본 맥이에요. 기본 맥인데 사실 지금은 그냥 늘어도 나쁘지 않아요. 자, 왜 나쁘지 않을까요? 그거를 자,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왜 나쁘지 않을까?